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스터디입니다. 오늘 뭐 갑자기 비트코인이 이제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면서 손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 수익 보신 분들은 좀 축하드리고, 물려 계시거나 좀 손해보신 분들은 빨리 탈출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커브 코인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커브 코인 제가 준비하는 동안에 갑자기 이렇게 급락을 해가지고 어, 피오씨 밑에 매집 평단가로 정해놓은 피오씨 근처까지 와서 오늘 좋은 기회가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인 것 같고, 바로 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커브코인은, 어, DeFi 토큰이에요. DeFi 테마의 토큰이고, DeFi를 제가 좋아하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디파이는, DeFi 테마는 좋다. 물론 이제 코인 세부 내용을 좀 봐야겠죠. 근데 뭐, 어, 커브 다오에서 운영하는 이제 거버넌스 토큰으로, 어, 아시면 되겠고, 어, 자세한 내용은 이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켓 캡이 어제는 백육 위였는데 오늘 백십삼 위로 떨어졌어요. 떨어졌다는 거는, 어, 가격 상승의 제한이 적다고 볼 수 있어서 무조건 이제 시총이 낮다 혹은 높다가 뭐 좋거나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올라갈 곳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로 마켓 캡에서 tokenomics 분석할 건데요. tokenomics 분석할 때 좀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제가 최대한으로 조금 줄여보려고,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뭐 이천이십, 아, 이천이십, 몇 년이죠? 이천이십일 년이랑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을 기준으로 해서 산출하는 툴을 그냥 간단하게 엑셀로 만들었습니다. 사실 하기 좀 귀찮아서 만들었는데 매번 하기가 귀찮아서 툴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날짜를 입력하고 그 당시 가격과 시총을 입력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환산된 값이랑 예상 시총, 얼마나 추가로 발행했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나중에 뭐 안 맞는 부분을 비교해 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일단 빠르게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삼 년간의 데이터를 비교해 보니까 가격은 거의 비슷했는데 시총이 거의 한 여섯 배 정도 늘었죠. 환산해 보니까 시총이 거의 한 육백팔십육 퍼센트 정도로 오히려 올랐어요. 그만큼 많이 찍어냈다는 거죠. 이만큼 찍어냈다는 겁니다. 추가 발행한 만큼 찍어냈다는 거고, 예상 시총은 구십칠, 이게 밀리언인지 billion인지 모르겠네요. 밀리언이네요. 네. 예상 시총은 이렇게 낮은데 추가 발행된 양이 이렇게 많아서 인플레이션이 이만큼이나 됐다. 그거를 연으로 환산을 해보니까 연인간 인플레이션율이 팔십구 점 사 퍼센트나 되더라. 좀 함수 지적하실 분들은 지적해 주세요.
인플레이션율이 팔십구 퍼센트나 되더라. 그래서 그거를 바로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발행량이 육십삼 퍼센트. 보시면 계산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최대 공급량 대비 현재 얼마나 발행됐냐, 이게 육십삼 퍼센트고요. 그리고 최대 공급량 대비 얼마나 유통 중이냐, 이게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삼십오 퍼센트고요. 발행량도 아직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남아있다는 거는 그렇게 좋진 않죠. 아쉬움. 그리고 유통량이 너무 적어요. 유통량이 너무 적어서 이건 나쁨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몇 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최대 공급량이 있고요. 이 중에서 반으로 쪼개서 발행량이 있고 아직 발행되지 않은 양이 있습니다. 발행 예정인 거죠. 발행 예정인 게 있고 여기서 이렇게 나눠서 유통되고 있는 게 있고 아직 유통이 안 된 거, 즉 lockup 물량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lockup이 돼 있어서 기간대마다 이렇게 들어와요. 그리고 발행량이 얼마 남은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는 육십삼 퍼센트가 발행이니까 이제 삼십칠 퍼센트가 남아있는 거죠. 삼십칠 퍼센트가 남아있고 이 육십삼 퍼센트 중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유통이 되고 있고 나머지 여기서 요거 두 개를 빼면은 뭐 한 삼십 몇 프로 되겠네요. 음, 육십, 칠십이니까 이십팔 퍼센트 되겠네요. 이십팔 퍼센트가 남아있다. 그래서 이거를 다 합치면은 백 퍼센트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많이 남아있다는 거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넘어올 물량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고, 요게 바로 인플레이션율입니다. 인플레이션율. 두 개를 합친 물량. 앞으로 남아, 들어올 게 많이 남아있다는 거는 코인 가격에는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나쁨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고요. 인플레이션율은 아까 우리 계산한 대로 엑셀 툴에서 계산한 대로 바로 적어두도록 할게요. 연 팔십구 점 사 퍼센트다. 이거는 단 저희가 지금 삼 년을 기준으로 해서 기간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건 인지를 하시고, 근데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가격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추세선 제가 간단하게 좀 그려놨는데 여기 이제 지지를 받았던 곳이 내려가서 저항이 됐죠. 여기에 지속해서 계속 저항을, 오늘 가격이 조금 떨어진 것도 여기 저항을 맞고 내려왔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비트가 떨어지니까 같이 떨어졌죠, 알트들도. 그래서 이런 저항을 맞이하고 있다. 요거를 뚫고 높은 거래량과 함께 요거를 뚫고 올라가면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주면서 올라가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단식 상승을 할 확률이 높다. 그건 이제 불장 사이클이랑 맞춰서 가겠죠.
그리고 매물대는 제가 미리 이렇게 피오씨 값까지 표시를 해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거래가 일어난 가격대는 이렇게 되고, 어, 아마 메이저는 요 싼 데서 매집을 요, 요 근방에서 많이 하고 요 근방에서 많이 팔았더라. 그리고 요 밑에서도 요 부근에서 많이 샀을 거다. 요 부근에서 많이 샀을 거다. 이렇게 유추하는 겁니다. 가격대 거래량을 보고 유추를 한 거예요. 그래서 매집량으로 보면은 사실 밑에 거래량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높이랑 여기 밑에 여기 높이랑 이렇게 튀어나온 매집봉들이 요렇게 요렇게 있긴 한데 있긴 한데 요거 제외하고 일반적인 봉들을 보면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매집량은 지난 매집, 그리고 전고 정리한 물량도 비슷하기 때문에 전고 정리 대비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거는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냥 보통 수준이에요. 매집 기간으로 봤을 때 대신 조금 길죠. 여기 매집 기간에 대비해서 여기 오랜 기간을 매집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같은 양, 캔들이 거의 비슷한 수준이더라도 기간이 길어지면 자연스럽게 축적이 됩니다. 왜냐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 여기 물려있는 사람도 있고 여기 물려있는 사람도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개미들이. 그럼 여기서 얘네들이 가격을 요렇게 요렇게 흔들면서 흔들면서 아 빨리 팔아 빨리 팔아 빨리 팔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아 니네 던지면 내가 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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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받아준 그 가격이 어디냐? 그게 요 근처인 거예요. 요 가격대에서 많이 샀더라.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런 스토리가 있다는 걸 보시면은 아마 요 밑에서 각 기간이 상당히 중요한 걸 알 수 있어요. 뭐 떨어지는 각도도 중요한데 여기 밑에 횡보하는, 매집하는 <clears throat> 기간도 중요하다. 그래서 매집 기간으로 봤을 때는 계산을 해보니까 뭐 기간을 여기서부터 볼 수도 있고 여기서부터 볼 수도 있는데 그냥 러프하게 여기서부터로 볼게요. 여기는 최저점을 찍은 곳이 이 근처니까 이렇게 보고 지난 매집 대비 약 다섯 배 이상이 되더라. 이거는 좋음입니다. 여기랑 여기를 비교했을 때 다섯 배 정도 길이가 된다는 거죠. 요거는 좋음으로 볼 수 있겠고, 매집 평단가는 여기 피오씨 값을 제가 미리 찍어 놨는데요. 영 점 육일 달러 되겠네요. 근데 이게 영 점 육일 달러가 백 퍼센트 확률로 영 점 육일 달러는 아닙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추정치고, 정확, 명확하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생겼으면 이게 정확하다고 볼 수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야기가 달라요. 왜냐하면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높죠? 그러면 요 전체에서 매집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들 평단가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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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유추를 하고요. 저는 그냥 우선은 영 점 육일 달러가 피오씨 값이기 때문에 여기로 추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석한 걸 토대로, 토대로, 아, 그 전에 우리가 매물대랑 피보나치를 잠깐 지나쳤네요. 매물대 위에 내려오면서 한번 확인하도록 할게요. 다시 가격 분석으로 다시 돌아와서 매물대랑 피보나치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고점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어디에 거래가 많았나 보니까 여기까지 내려오는 기간 동안에는 여기 거래가 좀 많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는 기간 동안에는 여기 거래가 좀 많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전체 내려오는 기간 동안을 보면은 이쪽이 거래가 많았네요. 이렇게 보니까 눈에 좀 보이죠? 거래가 여기서 좀 많았고 여기서 좀 많았죠. 가격적으로도 매물대가 여기 형성이 돼 있고 여기도 형성이 돼 있어, 돼 있어요. 근데 거래량만 보고도, 가격뿐 아니라 거래량만 봐도 이 두 군데가 많더라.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고요. 어, 어, 신기한 거는 이제 여기 저점을 찍고 올라가면서 여기서 걸렸죠. 한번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내려가고 나서 다시 또 올릴 때 여기서 또 걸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난, 어, 매물이 많이 있는 자리는 반드시 저항으로 작용을 한다. 이게 만약에 상승장이었으면 이렇게 올렸겠죠. 근데 상승장이 아니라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 있는 개미들 물량을 이렇게 올리면서 받아 먹은 거예요. 그리고 요 이상은 올릴 필요가 없죠. 밑에서 더 싸게 많이 사면 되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요 거래가 많았던 구간들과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피보나치를 찍어봅니다. 그럼 겹치는 구간이 있어요. 공통적으로. 여기까지 왔으니 이거 좀 앞이겠지만 이렇게 그냥 당겨서 볼게요. 겹치는 구간이 여기 삼팔이 구간이랑 여기가 겹치고요. 육일팔 구간이랑 여기가 겹치죠. 이런 식으로 겹치는 구간에 매물대와 피보나치가 겹치는 구간에는 좀 의미 있는 가격대가 될 수 있어요. 의미 있다는 거는 뭘 의미하냐면 한 번에 뚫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항을 받다가 뚫고 올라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여기서 저항을 한번 받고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물량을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물량이 없으면 바로 올라가겠죠. 근데 여기에 이렇게 물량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살거나 여기서 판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이렇게 소화를 하고 올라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미 있는 구간들을 표시를 해봤고요. 요 의미 있는 구간들이 나중에 이렇게 티피로 작용한다 말씀드렸죠. 근데 단기적으로 여기 우리 삼팔이 라인과 여기 매물대가 있던 자리는 조금, 음, 손익비가 너무 낮아요. 여기서 들어가면 영 점 육칠 불인데 여기 가면은 일 점 사 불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곱하기 두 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불장이 올 거를 감안하고, 불장이 이제 거의 뭐 시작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아, 이천이십오 년도 중순에서 말까지는 이제 알트코인들이 뭐 완전 활개를 칠 겁니다. 그 기간 동안에를 감안하면 손익비가 너무 낮기 때문에 매매하는 게 여기서 물량을 많이 팔면 위에서 팔 물량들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겠죠. 그래서 너무 많은 물량을 아래에서 던지는 거는 좀 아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손익비가 있는 요 정도 매물대에서 일 차로 정리를 해주는 게 좋겠다. 이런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 우리가 이렇게 분석한 내용들을 토대로, 어, 매매 계획을 세워볼 건데요. 어, 요것들을 다 반영을 시켜서 매매 계획을 세워보면은 우선 매수는 조금 비교적 간단합니다. 늘 매수는 간단하죠. 현재가로 지금도 조금 빠졌기 때문에 전 여기도 좀 괜찮은 자리라고 봐요. 여기도 괜찮은 자리고, 어, 내린 다음에, 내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내려간다면 요렇, 여기 브이피 값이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바뀌면서 피오씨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올라가서 이렇게 됐을 때 요거를 보고 사시는 게 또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피오씨 값은 영 점 육일 달러지만 향후에 만약에 가격이 내렸을 때는 조금 다를 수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어, 좀 괜찮은 가격대다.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이상은 최소 간다고 보기 때문에 뭐 여기에, 요 위에서 이 달러, 삼 달러 근처에서 봤을 때 영 점 육 달러는 엄청 싼 가격이죠. 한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정도 되니까. 그래서 매수는 간단합니다. 세력, 어, 현재가에서 일부 매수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 영 점 육일 달러 이거는 변동 가능이라고 적어둘게요. 이건 가격의 흐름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내려오면은 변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군데서 나눠서 여기서 한번 사고, 밑에 만약에 내렸을 때 표시 값이 이렇게 바뀌면 이렇게 내려가서 이 자리에서 한번 사고. 그래서 사실 매집 평단가는 조금 더 낮아질 수 있어요. 여기는 육 점 몇 달러에 사지만 여기는 뭐 오 점 몇 달러쯤에서 살 수도 있기 때문에 평단가가 좀 한 몇 달러 더 낮, 일 달, 일, 이 달러 낮아질 수도 있겠죠. 가격 흐름에 따라서. 그거를 감안해서 지금 만약에, 어, 내가 일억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거는 유동자본이에요. 유동자본. 내가 쓸 수 있는 현금 자, 현금성 자산이 일억이 있다. 그 중에 나는 <clears throat> 코인에 삼천 정도를 투자를 할 예정이야. 그럼 여기서 비트코인 사고 이더리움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그러고 나서 나는 이 커브라는 코인이 아주 유망하다고 생각해. 그 여기에다가 난 투자를 할 거야. 삼백 정도. 이런 식으로 분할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두 군데에 맞추, 맞춰서 두 군데로 나눠서 요 현재가에서, 여기 현재가에서 백오십, 그리고 여기 내려가서 다시 올리면 여기에서 피오씨에서 백오십, 이런 식으로 분할해서 사겠죠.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도는 언제 하냐, 이렇게 샀다가 바로 요 앞에서 파는 거는 좀 아니고요. 불장을 감안했을 때 손익비가 조금 올라간 자리, 아까 육일팔과 매물대가 겹쳐지는 자리, 여기서 일 차 수익 실현을 할 겁니다. 일 차 수익 실현을 하고 그 위에 티피는 제가 왜 이렇게 설정을 했냐면 이렇게 피보나치 확장 툴로 보면은 여기 세력 평단가가 요 정도였어요. 과거에. 그리고 나서 얘네가 요쯤에서 물량을 정리를 했거든요. 여기 피오씨 값이 보이시죠? 여기서 매집해서 여기서 파는 거를 그대로 요 가격에 샀다고 가정하고, 요 가격에 샀다고 가정하고 보면은 여기가 또 이렇게 겹칩니다. 일 대일, 일 구간이 일 대일이니까 여기가 피오씨가 겹치기 때문에 매집 평단가가 겹치기 때문에 아마 매도 평단가도 일 대일이면 당연히 겹치겠죠. 그래서 상당히 여기 중요한 자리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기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서 저항을 받고 여기는 둘 중에 하나예요. 올라가거나 아니면 내려가거나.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이 차 티피로 설정할 만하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하지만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갈 수, 갈 확률이 높고 가서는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다. 저항 이후의 움직임은 우리가 기간적 요소와 어떤 세력의, 어, 의도죠. 의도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다. 그거를 감안하고 매도를 여기서 이 차로 날리겠습니다. 그리고 삼 차는, 어, 전고에서 저는 그냥 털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코인스터디님, 근데 이거 불장 가면 얘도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요? To the moon 하는 거 아닌가요? 알 수도 있는데 저도 그렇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은데 음, 일단은 삼십 퍼센트 넘게 남아있는, 어, 미유통 물량, 락업 물량과 발행량, 아, 미발행량이죠. 아직 미발행량. 이것들이 너무 마음에 걸리고 이게 일 년에 팔십구 점 사 퍼센트나 추가로 발행이 된다는 거는, 어, 계속 계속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자산이 요, 요만큼씩 줄어드는 거예요. 얘네가 발행을 하는 만큼. 어, 백 원짜리가 있었는데 백 퍼센트를 더 발행을 하면은 얘는 오십 원이 되겠죠. 이백 퍼센트를 더 발행을 하면 얘는 삼십삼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네가 많이 발행을 하는 만큼 가격은 뚝뚝뚝 떨어집니다. 그렇게 보-, 봤을 때 아직 발행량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남아있어서, 어, 저는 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는 편이라 여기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더 올라갈 것 같지 않냐? 네, 물론 불장 맞으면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먼저 티피를 적어놓고 나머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어, 일 차를 이 점 이오 달러에서 털어내고 이 차 익절을 사 점 사 달러, 그리고 마지막이 맥스티피를 육 점 삼 달러로 잡아서 털어내겠습니다. 전구 근처에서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어, 더 올릴 수도 있어요. 더 올릴 수도 있는데 데드라인이랑 이런 걸 감안해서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중순에서 말 정도를 이렇게 데드라인 그어놓고, 얘가 만약에 여기서 좀 헤매다가 우리 예상대로 이렇게 두 군데서 샀고 올라가서 요렇게, 요렇게 됐는데, 이 상태에서 이거를 여기까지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는 거는 바보예요. 어느 정도 여기서는 욕심을 좀 비울 줄 알아야 됩니다. 기간적으로 데드라인이 다 됐는데 내가 좀 무리하게 들고 있다? 과거를 부정하는 거예요. 이를테면 여기가 지금 이십일 년 십이월이거든요. 여기가 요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최고점이었죠. 최고점이어서 여기서 더 만약에 안 팔고 내가 더 올라갈 거야 하고 들고 있었으면 이렇게 반토막, 삼분의 일 토막, 십분의 일 토막 나는 거 순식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기간도 고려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타협을 할 줄 알아야 한다. 만약에 빠른 단기간 안에 이렇게 올라간다면 여기서 다 안 정리를 하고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남겼다가, 남겼다가 기간을 고려해서 어느 정도 됐을 때 여기서 팔아도 괜찮겠죠. 그러니까 기간적인 요소도 같이 고려를 하셔라. 그거를 제가 혹시 까먹을까봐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적어드릴게요. 여기서 기간적 요소도 고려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기대 수익을 한번 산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일반적인 제가 생각하는, 음, 일반적인 시나리오대로 여기서 일 차로 지금 현재가에 담았고요. 지금 육, 영 점 육 달러죠. 영 점 육 달러에 담았고, 좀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뭐 한 이쯤 피오씨에서 잡았다 생각할게요. 여기 영 점 오 달러. 평단가가 뭐 한 영 점 육 달러로 그냥 평단가로 할게요. 러프하게 잡아서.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출발해가지고 여기서 일 차 익절하겠죠. 여기는, 어, 한 네 배 정도 되네요. 영 점 오오 정도 될 거니까 여기 네 배 정도 될 것 같고, 여기는 한 여덟 배, 일곱 배에서 여덟 배 될 것 같아요. 영 점 오오니까 한 여덟 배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일곱 배에서 여덟 배. 그리고 여기는 열 배 이상이 되겠네요. 여기 그냥 열 배 이상인데 좀 열한 배라고 그냥 칠게요. 더하기. 뭐 정확한 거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타이트하게 잡았, 아, 요거는 조금 타이트하게 잡았고, 요거는 조금 러프하게 잡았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계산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네. 우리가 이렇게 백오십, 백오십 해서 삼백만 원을 샀죠. 영 점 육 평단가, 영 점 오오 정도 되는 평단가에 삼백만 원어치 샀어요. 그래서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익절을 한다. 기간적으로 빨리 올라가서 한 십 퍼센트 남겨두고 위에서 익절하는 건 고려를 안 할게요. 그냥, 그냥 일반적인 시나리오대로 가서 연말에 딱 맞춰가지고 요 정도 가더라. 요렇게만 예상을 해보면 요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거는 천백.
이거는 팔백, 이거는 사백이죠. 네, 이렇게 보면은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내 자산으로 남겠죠. 네, 원래 투자 금액은 삼백만 원이죠. 초, 초기 투자 금액. 그렇게 보면은 수익률이 한 팔에 이십사니까 한 칠백 퍼센트 이상 나오겠네요. 칠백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된다. 예상치가 칠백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된다. 수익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음, 디파이 토큰 중에 하나인 커브라는 코인의 차트 분석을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음, 조금은 담아두시는 게 좋다. 안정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많은 물량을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 사십, 사십, 뭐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내가 여기까지 갖고 갈래 이렇게 하셔도 되니까요. 좀 많은 물량을 위에까지 무리하게 끌고 가지 마시고 중간에 어딘가에서는 익절을 반드시 해주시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음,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